2020 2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북반구의 대기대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자, 북반구고요. 대기대순환. 됐죠? 바로 쓸 수 있죠? 우리 다가 극순환, 그죠? 나가 페렐순환. 될까? 다가 헤들리 순환. 됐지? 한 글자, 두 글자, 세 글자. 됐죠? 바로 설명하면서 문제 풀게요. 알았죠? 자, 바로 갑시다. 자, 기역번에. 지구의 적도는 태양 복사 에너지에서 공기가 가열되고 상승하기 때문에, 됐죠? 사막의 대부분이 적도 부근에 분포한다. 틀렸지? 틀렸지? 기억날까? 우리 사막은 주로 어디 따랐더라? 중위도, 중위도. 건조하잖아, 건조. 그죠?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훨씬 많아서 건조하죠, 건조. 중위도입니다. 중위도. 사막. 됐죠? 특히 이제 위도 30대 지역이고, 요때 이제 여기 이름을 이제 뭐 중위도 고압대 이런 말 쓰죠. 중위도 고압대. 고기압이라는 얘기야, 고기압. 그죠? 즉 증발량이 많다고. 그죠? 건조해요, 건조. 사막 많아요. 그죠? 됐죠? 그래서 기역번은 틀렸습니다. 여기는 위도 한 30도 정도. 됐지? 틀렸고요. 자, 이번에 위도 60도, 60도. 자, 기억날까요? 이거는 한대 전선대란 말 쓰죠. 한대 전선대. 그죠? 됐어요? 저기압이야, 저기압. 강수량 많아요. 전선 형성해요. 열대 저기압? 아니지, 아니지. 됐죠? 열대 저기압은요, 다른 말로 태풍이고요. 태풍. 적도는 아니고 적도 근처야. 적도보다 조금 위. 조금 위. 됐죠? 됐죠? 뭐 뒤쪽에 뭐 북반구 중위도 지역의 여름? 60도는 좀 이상하고, 이제 태풍 쪽은 여름하고 좀 상관이 있겠죠. 어쨌거나 틀렸고. 이제 뭐 틀렸고. 자, 뒤번에 지구 자전. 그죠? 크게 하면 지구 자전. 그 다음에 힘 이름 말하면요, 전향력. 됐죠? 전향력. 과학적으로 말하면 코리올리 힘. 코리올리 힘. 진행 방향의 오른쪽으로 가죠. 진행 방향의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림처럼 가나다. 극순환, 페렐순환, 헤들리순환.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쌤이 지금 문제 풀이할 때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맞는 말입니다. 됐죠? 이 정도만. 자, 1번에 가다는 공기의 가열과 냉각으로 생긴 순환. 자, 이런 순환을 열순환. 열순환 맞죠? 가다가 열순환 맞죠? 헤들리와 극이 열순환 맞지? 될까요? 됐죠? 그 다음에 페렐은 간접순환. 그래서 극하고 헤들리 순환은요, 열대류한 거래요. 열대류. 열대류한 거라고 그러고, 됐죠? 페렐은요, 페렐은 그냥 간단하게 뭐 기계적 또는 뭐 역학적 에너지 그런 걸 말해. 기계적 역학적 순환. 됐죠? 어쨌거나 나는요 간접입니다. 가다는 열대류 직접 맞고요. 요건 직접인 거야, 직접.
됐지? 리을도 맞네요. 자, 이번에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 현상이 대기순환. 그렇죠. 요거 해소하려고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 해소하려고 뭐하니? 대기대순환도 있고요. 또 뭐도 있니? 공기하고 물이 있었죠. 물, 뭐죠? 물, 그죠? 대기하고 물, 그죠? 공기와 물의 대순환 있었죠. 될까요? 우리 해류 있었죠. 해류들, 그죠? 해류 생각하면 돼요. 됐죠? 괜찮지? 뭐 대기가 뭐 해양 뭐 이렇게 하면 더 좋을까? 물하면 좀 어색하려나? 어쨌거나 맞는 말입니다. 자, B번에 위도 30도에서 하강한 공기는 지상에서 무역풍과 극동풍을 형성한다. 자, 위도 30도에서 하강한 공기 어디니? 어디니? 여기다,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기, 여기, 여기. 요 공기. 요 공기야, 요 공기. 됐죠? 여기서 하강한 요 공기. 됐죠? 요 공기가 지상에서 요 바람들 만들죠. 요 바람들. 될까? 요 바람은 뭐니? 요 바람은. 그죠? 30 0도로 간다. 요거 뭐니? 무역풍. 됐죠? 요 바람은 뭐니? 요 바람은 30 간다. 이거 편서풍이죠? 즉 위도 30도에서 하강한 공기는요. 그래서 무역풍과 편서풍을 만드는 거야. 될까? 볼까요? 밑에? 밑에? 무역풍과 좋은데 극동풍 아니죠. 편서풍이죠. 틀렸습니다. 되겠지? 자, 시험번에 한대 전선대. 자, 위도 60도 말하는 거야. 쌤이 전선 생긴다 그랬고요. 될까요? 하강기류에 의한 공기의 냉각을 받아고 한번 볼까요? 60도? 여기 볼까? 자, 하강기류니 여기? 여기 하강기류니? 아니죠. 이렇게 해서 이게 올라가잖아요. 상승기류죠. 됐죠? 이렇게 해서 이게 올라가잖아. 상승기류야. 그죠? 그래서 저기압 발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선, 날씨 변화 좀 심하죠. 비 오고 막 이러는 거죠. 그죠? 됐어요? 하강 아니라 상승기류야. 되겠죠? 상승기류입니다. 상승기류. 됐지? 틀렸어요. 될까? 자, 좋은 문제고요. 2020 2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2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과 리을과 미음이 맞습니다.